자세는 머리, 어깨, 엉덩이, 무릎, 발목이 일직선이 되어야 하며 팔은 양손을 맞잡고 손, 팔꿈치, 어깨의 각도가 구십 도가 되도록 합니다. 무릎을 바닥에 대고 최대한 편안한 상태에서 준비하다가 배부된 신호 음원을 사용하여 경기를 시작합니다. 자세가 무너지는 순간까지의 시간을 측정합니다. 기록은 제출된 영상을 보고 심판들이 판정합니다. 자세는 머리, 어깨, 엉덩이, 무릎, 발목이 일직선이 되어야 하며 팔은 양손을 맞잡고 손, 팔꿈치, 어깨의 각도가 구십 도가 되도록 합니다.
준비.
무릎을 바닥에 대고 최대한 편안한 상태에서 준비하다가 배부된 신호 음원을 사용하여 경기를 시작합니다. 자세가 무너지는 순간 시간 측정이 종료됩니다.
준비.
영상 촬영 시 참가 학생 확인과 거리 측정, 동작 수행 모습 전체가 한 번에 촬영되어야 합니다. 참가 학생이 잘 보이지 않거나 화면 밖으로 나가는 경우, 흔들리는 영상, 선명하지 않거나 끊어지는 영상 등 경기의 내용을 제대로 확인할 수 없는 영상은 심판이 판독이 불가능할 수 있으니 주의하도록 합니다. 영상은 심판이 정확하게 개사할 수 있을 정도의 화질이어야 하며 잘못 촬영된 영상에 대한 책임은 참가 학생에게 있습니다.